민수는 26살 청년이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 준비를 하던 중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죠. 부모님인 김영호 씨와 이순자 씨는 처음엔 반대했지만 아들의 간절한 마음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아들아, 조심히 다녀와. 힘들면 언제든 돌아와도 된다라는 어머니의 말을 가슴에 새기며 민수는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받아 캐나다 토론토로 떠났습니다. 처음 캐나다 생활은 쉽지 않았습니다. 언어의 벽도 있었고 낯선 환경에 적응하는 것도 힘들었죠. 하지만 민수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카페에서 일하고 저녁에는 영어 공부를 했습니다. 주말에는 한인 교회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현지 생활에 적응해 나갔죠. 성실한 민수의 모습을 보며 주변 사람들도 하나둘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난 어느 날 민수는 카페에서 일하던 중 특별한 손님을 만나게 됩니다. 엠마라는 이름의 캐나다 여성이었죠. 엠마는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았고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했습니다. 민수는 엠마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주기 시작했고 엠마는 민수에게 더 자연스러운 영어 표현을 알려주었습니다. 서로에게 선생님이자 학생이 되면서 두 사람 사이에는 특별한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엠마는 토론토 대학교에서 동양학을 전공하는 대학원생이었습니다. 지적이면서도 따뜻한 성격의 소유자였죠. 민수의 성실함과 진솔함의 매력을 느꼈고 민수 역시 엠마의 배려심 깊은 모습에 점점 빠져들었습니다. 두 사람은 토론토의 아름다운 곳곳을 함께 다니며 사랑을 키워나갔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 앞에서 함께 사진을 찍고 CN타워에서 야경을 바라보며 서로의 꿈을 이야기했죠. 민수는 한국의 전통과 문화를 엠마에게 소개했고 엠마는 캐나다의 자유롭고 개방적인 문화를 민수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민수와 엠마의 사랑이 깊어질수록 민수는 부모님께 엠마를 소개하고 싶은 마음이 커졌습니다. 1년이 지난 어느 날 민수는 용기를 내어 부모님께 국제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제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캐나다 여성인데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한국으로 함께 가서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영호와 순자는 깜짝 놀랐습니다. 외국인과의 결혼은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처음엔 많이 당황했지만 아들의 진지한 목소리에서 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들아, 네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우리도 만나보고 싶구나. 조심히 데려와라. 민수는 기뻐하며 엠마에게 부모님의 승낙을 전했습니다. 엠마도 긴장되면서도 설레는 마음으로 한국행을 준비했죠. 한국어 공부를 더욱 열심히 했고 한국 예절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민수는 엠마에게 한복을 선물했고 엠마는 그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어 민수의 부모님께 보내드렸습니다. 드디어 두 사람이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부모님을 만난 순간 엠마는 서툰 한국어로 안녕하세요, 아버님, 어머님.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라고 인사했습니다.
순자는 엠마의 예의 바른 모습에 마음이 누그러졌고 영호도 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엠마의 눈빛을 보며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도착한 후 순자는 엠마를 위해 한국 전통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엠마는 김치를 먹으며 맛있다고 연신 감탄했고 불고기와 된장찌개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민수는 통역을 해주며 가족 간의 대화를 이어갔고 점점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되었죠. 영호는 엠마에게 우리 민수를 잘 부탁한다며 따뜻하게 말했고 엠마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운명은 참으로 잔인했습니다. 한국에 온 지 일주일째 되는 날 민수는 엠마와 함께 결혼 준비를 위해 웨딩홀을 보러 나갔습니다. 행복한 미래를 그리며 걷던 중 갑자기 달려온 차량이 민수를 들이받았습니다. 음주운전을 한 운전자가 사고를 낸 후 도주한 뺑소니 사고였죠. 병원 응급실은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의료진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가운데 영호와 순자 그리고 엠마는 수술실 앞에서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엠마는 한국어로 제발, 제발이라는 말만 반복하며 눈물을 흘렸고 순자는 그런 엠마를 안아주며 함께 울었습니다. 하지만 의사의 말은 절망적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민수는 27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엠마는 그 자리에서 쓰러졌고 영호와 순자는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받아들일 수가 없었죠. 장례는 조용히 치러졌습니다. 민수의 친구들과 친척들이 찾아와 조문했고 엠마는 한복을 입고 상주로서 예를 다했습니다. 한국어가 서툴렀지만 조문객들에게 인사하며 민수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표현했죠. 영호와 순자는 이런 엠마의 모습을 보며 고마움과 안타까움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그런데 장례를 마친 다음 날 아침 엠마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방에 가보니 침대는 정리되어 있었고 책상 위에는 한국어로 쓴 짧은 편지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죄송합니다. 민수 오빠 없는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캐나다로 돌아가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그게 전부였습니다. 영호와 순자는 급히 엠마를 찾아 나섰습니다. 인천공항에도 연락해보고 경찰서에도 신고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엠마는 전날 밤 비행기를 타고 캐나다로 돌아간 상태였죠. 연락할 방법도 막막했습니다. 엠마의 전화번호는 알고 있었지만 캐나다로 돌아간 후부터는 전화를 받지 않았거든요. 그래, 어쩔 수 없지. 혼인신고도 안 했으니 남이나 다름없어. 영호는 애써 담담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엠마가 걱정되었습니다. 순자도 마찬가지였죠. 엠마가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 혼자서 견딜 수 있을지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연락할 방법이 없으니 그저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민수가 세상을 떠난 지 6개월이 흘렀습니다.
영호와 순자는 아들을 그리워하며 하루하루를 견뎌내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방은 그대로 두었고 매주 성묘를 다니며 아들과의 추억을 되새겼죠. 엠마에 대한 생각도 자주 났지만 연락이 닿지 않으니 그저 건강하게 지내고 있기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그런 어느 날 저녁 집에 국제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영호가 전화를 받았는데 울먹이는 여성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아버님. 저 엠마입니다. 영호는 깜짝 놀라 순자를 불렀고 순자도 급히 달려와 전화를 함께 들었습니다. 엠마야, 어디 있니? 그동안 어떻게 지냈니? 순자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엠마는 한동안 울음을 멈추지 못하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죄송합니다. 말씀드릴 게 있어서. 사실은. 엠마의 다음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민수 오빠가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임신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하지만 너무 충격이 커서 말씀드리지 못했습니다. 캐나다로 돌아와서 혼자 아이를 낳으려고 했는데 8개월 만에 조산을 했어요. 지금 아기가 인큐베이터에 있습니다. 영호와 순자는 말을 잃었습니다. 손자가 있다는 것도 놀라웠지만 그 아이가 조산으로 태어나 위험한 상태라는 것이 더욱 충격적이었죠. 엠마야, 아기는 괜찮니? 너는 어떻고? 순자가 급하게 물었습니다. 의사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직 확신할 수 없다고 해요. 저는 정말 무서워요. 혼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제 부모님은 연락이 안 되고 도와주실 분이 아무도 없어요. 엠마의 목소리는 절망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영호와 순자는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망설일 시간이 없었죠. 엠마야, 우리가 갈게. 어느 병원에 있니? 주소 좀 알려줘. 영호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순자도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 우리가 가야지. 민수의 아이인데 우리 손자인데 어떻게 혼자 두겠니라고 말했습니다. 전화를 끊은 후 영호와 순자는 급히 짐을 쌌습니다. 여권부터 확인하고 항공권을 예약했죠. 다행히 다음날 오후 비행기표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한 채 새벽부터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순자는 아기에게 필요할 것 같은 물건들을 챙겼고 영호는 병원비를 위해 현금을 준비했습니다. 여보, 우리가 잘할 수 있을까? 순자가 불안해하며 물었습니다. 영호도 걱정스러웠지만 해야지. 민수의 아이인데 우리가 안 하면 누가 하겠어 라며 다짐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해외여행 경험이 많지 않아 불안했지만 손자를 만난다는 생각에 용기를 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출국 수속을 밟으며 두 사람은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6개월 전에는 아들과 엠마를 배웅했던 공항에서 이번에는 손자를 만나러 떠나는 것이었죠. 14시간의 긴 비행시간 동안 영호와 순자는 거의 잠들지 못했습니다. 손자가 건강할지 엠마는 어떤 상태일지 걱정이 앞섰거든요.
토론토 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현지 시간으로 오후였습니다. 입국 수속을 마치고 나오니 초췌해진 엠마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6개월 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죠. 살이 많이 빠져서 볼이 푹 꺼져 있었고 눈 밑에는 다크서클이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엠마가 달려와 두 사람을 붙잡고 울었습니다. 순자도 엠마를 꼭 안아주며 고생 많았구나, 이제 괜찮다고 위로했습니다. 영호도 목이 메어 말이 나오지 않았죠. 아들을 잃은 슬픔과 손자를 만난다는 기쁨, 그리고 엠마에 대한 안타까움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공항에서 병원까지 가는 차 안에서 엠마는 그동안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조산으로 태어난 아기는 체중이 1.8kg밖에 나가지 않았고 폐가 완전히 발달하지 않아 호흡기를 착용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의사들은 조심스럽게 희망적이라고 말하지만 아직 안심할 수 없는 상태라고 했죠. 병원 신생아 집중치료실 앞에 도착했을 때 영호와 순자의 마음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간호사가 손 소독을 시키고 가운을 입혀주었죠. 인큐베이터 안에 있는 작은 생명체를 보는 순간 두 사람은 말을 잃었습니다. 정말 작은 아기였습니다. 온몸에 여러 가지 선들이 연결되어 있었고 작은 가슴이 가쁘게 오르내리고 있었죠. 하지만 그 작은 얼굴에서 민수의 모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눈썹과 코 모양이 민수와 너무나 닮아 있었어요. 민수야. 순자가 인큐베이터에 손을 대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영호도 눈물을 참지 못했죠. 아들은 떠났지만 아들의 일부가 이렇게 작은 생명으로 이어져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간호사가 작은 구멍을 통해 손을 넣어 아기를 만질 수 있다고 알려주었고 순자는 조심스럽게 손가락으로 아기의 작은 손을 만졌습니다. 그 순간 아기가 순자의 손가락을 꼭 잡았습니다. 너무나 작은 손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생명력은 강했습니다. 어머, 이 아이가 할머니 손을 잡네요. 간호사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영호도 다른 쪽 구멍으로 손을 넣어 아기의 발을 만져보았는데 아기가 발가락을 움직이며 반응을 보였습니다. 의사가 와서 아기의 상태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다행히 지난 며칠 동안 상태가 많이 호전되었습니다. 호흡도 안정되어 가고 있고 체중도 조금씩 늘고 있어요. 이대로 가면 한 달 정도 후에는 집으로 데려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희망적인 소식이었죠. 엠마는 그동안의 스트레스와 걱정으로 몸이 많이 상해 있었습니다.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거든요. 순자는 엠마를 보며 이제 우리가 왔으니까 걱정하지 마. 너도 몸 좀 챙겨야지라고 말했습니다. 영호도 엠마야, 넌 이제 우리 딸이야. 혼자 견뎌내려고 하지 말고 우리와 함께 하자고 따뜻하게 말했습니다. 그날 밤 세 사람은 병원 근처 호텔에서 함께 머물렀습니다.
엠마는 오랜만에 푹 잠을 잤고 영호와 순자는 손자의 얼굴을 떠올리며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다음 날부터 영호와 순자는 엠마와 함께 매일 병원을 다녔습니다. 아기의 상태는 날마다 호전되었고 체중도 조금씩 늘어갔죠. 의사들도 놀라워할 정도로 빠른 회복을 보였습니다. 가족들의 사랑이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라고 의사가 말할 정도였어요. 영호는 캐나다에서의 생활이 처음이었지만 엠마를 도와 여러 가지 일들을 처리했습니다. 아기의 출생신고부터 시작해서 보험 문제, 그리고 한국으로 갈 때 필요한 서류들까지 챙겼죠. 순자는 엠마의 건강을 회복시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한국 음식을 해주고 충분히 휴식을 취하도록 돌봤어요. 엠마는 점차 마음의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영호와 순자의 따뜻한 보살핌 덕분에 몸도 많이 회복되었고 아기에 대한 걱정도 줄어들었죠. 아버님, 어머님 정말 고맙습니다. 저 혼자였다면 어떻게 됐을지. 엠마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뭘 고맙다고 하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한 거지. 순자가 엠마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 가족이잖아. 민수가 우리를 이어주었어. 영호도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 민수가 하늘에서 우리를 도와주고 있는 것 같아라고 말했습니다. 아기가 인큐베이터에서 나와 일반 병실로 옮겨진 날 세 사람은 너무나 기뻤습니다. 이제 직접 안아볼 수도 있고 수유도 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엠마가 처음으로 아기를 안아보는 순간 아기는 울음을 그치고 엄마를 바라보았습니다. 민수 오빠 눈을 닮았어요 라고 엠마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영호와 순자도 차례로 손자를 안아보았습니다. 아기는 할아버지 할머니 품에서도 편안해 보였죠. 민수야, 내 아들이 이렇게 튼튼하게 자라고 있어 라고 순자가 중얼거렸습니다. 의사는 일주일 후면 퇴원이 가능하다고 말했고 세 사람은 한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퇴원하는 날이 왔습니다. 아기는 건강하게 자라서 3kg까지 체중이 늘었고 모든 검사 결과도 정상이었습니다. 엠마는 캐나다에서의 모든 일을 정리했고 영호와 순자의 도움으로 한국으로 이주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토론토 공항에서 출발하는 날 엠마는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6개월 전에는 절망에 빠져 혼자 도망치듯 돌아왔던 곳에서 이제는 새로운 가족과 함께 희망을 품고 떠나는 것이었죠. 아기는 여행용 카시트에서 평화롭게 잠들어 있었고 영호와 순자는 손자를 번갈아가며 돌봤습니다. 긴 비행시간 동안 아기는 놀랍도록 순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울음도 많이 울지 않았고 수유 시간도 잘 맞춰주었죠. 승무원들도 이런 착한 아기는 처음 본다며 감탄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함께 계셔서 그런가 봐요. 아기가 정말 안정되어 보여요 라고 승무원이 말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한국 시간으로 오후 3시였습니다.
입국 수속을 마치고 나오는 길에 영호는 잠시 걸음을 멈췄습니다. 6개월 전 아들과 엠마를 마지막으로 본 곳이었거든요. 그때는 행복한 미래를 꿈꾸며 웃고 있던 아들의 모습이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민수야, 아빠가 내 아들 잘 키울게. 엄마도 함께 할 거야. 그리고 엠마도 우리 딸로 받아들일게. 영호가 마음속으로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순자도 손자를 안고 민수야, 내 아이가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 하늘에서 지켜봐 주렴이라고 속삭였습니다. 집으로 가는 차 안에서 엠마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6개월 전 절망적인 마음으로 떠났던 한국 땅을 다시 밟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혼자가 아니라 새로운 가족과 함께였고 무엇보다 민수의 아이 사랑의 결실을 품고 있었거든요. 집에 도착하자 순자는 미리 준비해둔 아기방을 엠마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민수의 어릴 적 방을 아기방으로 꾸며놓았는데 벽에는 민수의 어린 시절 사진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이 방에서 민수가 자랐어. 이제 민수 아들이 여기서 자라겠구나. 순자의 목소리에는 감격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세 사람은 민수의 영정 앞에 모였습니다. 아기를 영정 앞에 눕혀두고 영호가 말했습니다. 민수야, 내 아들이다. 이름은 뭐라고 지을까? 엠마가 민수 오빠가 살아계셨다면 뭐라고 지었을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순자가 민수가 어릴 때 자기 아들 이름을 지어본 적이 있어. 민준이라고 하더라고. 민수의 민자에 준수할 준자를 써서라고 말했습니다. 엠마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좋은 이름이네요. 민준이라고 하죠. 그렇게 김민준이라는 이름을 얻은 아기는 새로운 가족의 품에서 평화롭게 잠들어 있었습니다. 영호와 순자 그리고 엠마는 서로를 바라보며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비극적인 이별이 가져온 만남이었지만 이제는 진정한 가족이 되었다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영호는 엠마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엠마야, 이제 정말 우리 딸이야. 민준이도 우리 손자고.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함께 견뎌내자라고 말했습니다. 엠마는 눈물을 글썽이며 네, 아버님. 제가 부족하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순자는 민준이의 작은 손을 만지며 이 아이 덕분에 우리가 다시 살아갈 이유를 찾았구나. 민수가 우리에게 준 마지막 선물 같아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그랬습니다. 아들을 잃은 슬픔으로 절망에 빠져 있던 두 노인에게 손자는 새로운 희망이자 삶의 의미였던 거죠. 그날 밤 엠마는 오랜만에 편안한 잠자리에서 민준이와 함께 잠들었습니다.
영호와 순자도 손자의 숨소리를 들으며 평온한 밤을 보냈죠. 민수는 비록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사랑은 이렇게 새로운 생명과 가족의 형태로 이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이별은 언제나 아픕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이별이 새로운 만남을 가져다 주기도 하죠. 영호와 순자는 아들을 잃었지만 손자와 딸을 얻었습니다. 엠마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지만 새로운 가족을 얻었고요. 그리고 민준이는 아버지 없이 태어났지만 할아버지와 할머니, 어머니의 깊은 사랑 속에서 자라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은 이렇게 형태를 바꿔가며 계속 이어집니다. 비록 민수는 이 세상에 없지만 그의 사랑은 민준이를 통해 그리고 새롭게 맺어진 가족을 통해 영원히 살아 숨쉬게 될 것입니다. 국경도, 언어도, 심지어 죽음도 진정한 사랑만큼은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이 가족이 보여주고 있습니다.